어머, 저 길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제 집 없는 애. 어머 어머, 강아지인데 제 집 없는 애 같은데. 제 우리 집에 전에 몰래 막 들어오는 그 강아지인데. 어디로? 강아지 키우는 집이 없는데. 어머, 먹을 게 없나 보다. 우리 집에 CCTV를 보니까 이제 삐쩍 마른 고양이랑 걔네들이 우리 집에서 아예 살더라고요. 그리고 이 동네 강아지 두 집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돌아다니는 강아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 이 담이 이렇게 펜스가 돼 있는데 저 사이로 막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먹는 게 없는 것 같아갖고 제 사료를 남편이 싫어할까봐 좀 저렴한 사료로 해서 강아지 사료랑 고양이 사료를 남편 몰래 샀거든요. 근데 강아지들, 저 강아지 같아. 집이 없는 것 같아. 우리 강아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는 들일 수 없거든요. 그래서 밖에다가 좀 밥을 주려고요. 왜냐면은 동네 사람들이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강아지 싫어해요, 보니까. 그래서 불쌍해서 저걸 밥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남편 몰래 이 사료를 좀 저렴한 거로 산 이유가, 아이고, 그 남편은 이제 책임 못 질, 전에 이제 고양이 꾸기가 저한테 뭐라 그랬죠? 이제 좀 매달려가지고 이제 키우게 됐는데, 이게 고양이를 어쩔 수 없이 키우게 됐거든요. 불쌍해가지고. 근데 이게 책임을 못 질 거는 하면 안 되는 게, 우리 집에 오니까 우리 기존에 있던 강아지들이 있잖아요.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우리 강아지가. 그래가지고 또 우리 강아지 너무 불쌍하고, 그 고양이도 불쌍한데 강아지도 불쌍하고 해서 진짜 우리 집이 엉망진창이 됐었어요. 그리고 남편이랑도 많이 싸우고. 어머, 쟤 또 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함부로 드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고양이도 불쌍하고 불쌍한 강아지도 많고 하는데 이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또 다른 희생자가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 길에 있는 강아지도 우리가 집 안으로 들일 수는 없고 대신에 밥은 좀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밥만 한번 좀 나눠줘 보려고 하거든요. 마음이 아파요, 진짜. 아이씨, 이거 저기 좀 전에 강아지 있던 데다 갖다 놓으려고 그랬더니 그 옆에 할머니네 강아지가 이제 지금 산책하는 시간이거든요. 이거 풀어놓으면 이제 개가 먹을 것 같아갖고 뒀다가 조금 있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 고양이 하나가 와서 먹네요. 이제 고양이 밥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 괜찮아, 먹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요거 줄게. 요거 먹어. 아, 진짜 너무 잘 샀다, 진짜. 얼마나 배가 고프면. 아, 남편이 벌써 바꿔줬구나. 어, 먹어. 아줌마 들어갈게. 아, 도망가야지. 들어가줘야지. 괜히 나 때문에 고양이 도망갔네. 밥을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겠어. 아, 진짜 얼마나 배고프면은 강아지 사료를 먹고 있더래요. 우리 저기 남편이 들어오더니 고양이가 강아지 사료를 먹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세상에. 이렇게 놔주면 자기가 이제 먹겠지. 고양이가 어디서 보고 있을래나? 요거. 아우, 냄새를 알고 와야 될 텐데. 아니, CCTV를 보다 보니까 고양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미 고양이랑 새끼 고양이들이 요쪽에서 쉬고 있더라고요. 요쪽에서. 그래서 여기다가 놔줘야 되겠다. 네. 여기다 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먹겠지. 여기가 이제부터 고양이 자리. 아, 여기가 더 썰렁한데. 아, 나 이게 어떡하면 좋아. 바람 안 부는 데다 줄까? 여기다가 줄까? 여기다 주고 그럼 알아서 먹겠죠? 고양이 사료를 강아지들이 진짜 환장하고 먹거든요. 그래서 밑에다가 여기다 놀래다가 우리 빵이가 또 다 먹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근데 고양이 애기가 여기를 올라갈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긴 한데 여기다 의자를 하나 갖다 놔야 되겠네요.
여기다가 사료랑 물이랑 놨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 신랑이 보니까 안 돼, 빵 이거 먹으면 안 돼. 여기다 놨더니 얘가 요걸 싹 비우고 갔어요. 그러니까 딱 우리 집에를 얘가 들어오더라고요. 다른 개들은 못 들어오거든요. 이게 우리 강아지 못 나가고 못 들어오게 높이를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만들었는데, 걔가 좀 못 먹다 보니까 날씬해가지고 얘만 우리 동네 돌아다니는 강아지 중에서 걔만 여기를 빠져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딴 강아지들한테 뺏기지 말라고 우리 집 안에 요 구석에다 이렇게 놔줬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우리 남편이 오다가 보니까 얘가 이걸 먹고 있더래요. 아, 너무 다행이다. 우리 남편이 그 봉투째로 둔 거를 보고 여기다가 이렇게 통에다가 <laughs> 이렇게 옮겨놨거든요. 아, 나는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좋아요. 우리 신랑이지만 이렇게 뭐라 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책임 못 질 그런 행동하지 마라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은근히 또 이렇게 챙겨주니까 너무 우리 남편이 멋있네요. 진짜 멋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남편은. 그래서 요거는 그 강아지 크기에는 너무 작게 줬어요, 아까. 그래서 얘를 주면은 밥 있는 위치를 아니까 오겠죠. 근데 신기한 게 어떻게 자기 먹으라고 준 거를 어떻게 알고 이거 먹을까 신기하네. 그리고 아까 그 고양이도 CCTV를 보니까 진짜 오랫동안 그냥 잠깐 먹는 게 아니라 한참을 먹고 가더라고요. <laughs> 네, 애긴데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세상에 그거를 한참을 먹고 갈까. 요거는 고양이 사료예요. 이렇게 고양이 사료. 요거는 이제 강아지 사료인데, 와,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 애기가 참 남의 집에 몰래 들어와서 그거를 한참을 먹고 갈까. 이 강아지는 이렇게 두면 이 강아지가 이제 자기 밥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주고, 고양이는 이렇게 놔주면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고양이는 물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이랑 사료랑 이거를 먹는지 안 먹는지 이거를 확인하려면 이렇게 평평하게 줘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뜨려 줄까? 얘는 왜냐면 엄마도 있고 애들도 새끼가 둘인데 얘네가 같이 나눠 먹는지 아니면 혼자 엄마가 다 뺏어 먹을지 이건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CTV를, 아, 하필 가리네. 이렇게 좀 방향을 잡아주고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하고. 먹었다. 아휴, 배고팠나 보다. 먹었다. 여긴 안 먹었네. 그대로인데? 그대로인데? 그래서 내려줘야 되겠다. 얘네 왜 하나도 안 먹었네? 세상에. 이거 또 다 먹었네. 아이고 세상에. 참. 고양이가 먹은지 참. 여기를 CCTV를 또 여기를 비춰야 되겠는데. 아니, 이걸 또 고양이가 먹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CCTV를 비춰서 강아지 거는 강아지가 잘 먹고 있는지, 고양이 건 고양이가 잘 먹고 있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강아지가 이제 좀 커다란 강아지라서 밥을 많이 먹나 보다. 아휴, 그래. CCTV를 안 되네. 아, 저 자리가 좋은데 이게 누가 먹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갖고, 고양이랑 강아지랑 이게 바뀌면 안 되고 또 다른 게 먹으면 안 되는 걸 확인을 해야 돼서.
된장. 까마귀가 먹네, 사료를. 고양이 사료 있지? 고양이는 안 먹었는데 누가 먹었는지 알아?
응? 누렁이가 먹었어?
어?
누렁이가?
아니, 누렁이는 아직 안 먹었는데
새 까치가 먹었어?
까마귀. 참, 나한테 딱 걸렸어 방금.
샌드보딩이라는 스포츠로 돌판지나 보드에 누워 가파른 모래 언덕을 미끄러져 내려가는 익스트림 스포츠입니다. 평균 시속은 약 30에서 40km 정도이며.